삼국시대, 한강유역은 패권 다툼이 빈번하게 벌어졌던 요충지였다. 백제, 고구려, 신라 순으로 한강유역의 주인이 바뀌면서 삼국은 발전과 쇠퇴를 거듭했다. 고구려는 신라에게 한강유역 지역을 빼앗기고 난 이후 다시 이 지역을 되찾기 위한 노력을 거듭했으나 번번이 실패로 돌아간다. 그로부터 얼마 후 고구려 제이십오 대 왕 평원왕은 또다시 한강유역 정벌을 계획하고 유능한 장군을 찾던 중 북주와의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운 자신의 사위 온달을 불러 한강유역 정벌을 명한다. 온달은 자신의 아내 평강공주의 아버지이자 고구려의 왕이 직접 자신을 불러 어명을 내리자 감격스러운 마음이었으나 어쩐지 표정이 밝지만은 않다. 그리고 그날 밤 온달과 평강의 집. 아,
온달님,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?
폐하를 뵙고 왔어요. 영광스럽게도 폐하께서 제게 직접 한강유역 정벌을 명하셨어요.
어머머, 폐하의 명이라니. 한강 유역을 되찾는 것은 폐하와 고구려의 오랜 숙원이었는데 그 중요한 일을 맡기시다니 정말 감격스러워요.
예, 감격스러운 일이지만 아,
무슨 걱정이라도 있나요?
실은 얼마 전에 사냥 시합을 하다가 실수로 갑옷이랑 무기들이 전부 망가졌어요. 당장 삼 일 뒤에 출전을 명하셨는데 새로운 장비를 구하기도 어렵고 대장간에서도 삼 일 안에 수리하는 건 무리라고 하네요.
음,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.
예? 방법이요?
예전 고구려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있었을 때부터 전해지는 이야기예요. 한강 유역, 특히 아차산에 고구려 보루가 많은 것은 아시죠?
알죠. 한강 남쪽을 경계하기 위한 곳들이잖아요.
맞아요. 그 보루군에서는 백제나 신라군의 기습에 대비하기 위해 항상 좋은 갑옷과 무기들을 만들고 잘 관리해왔다고 해요. 그리고 신라군의 대대적인 공격으로 급히 아차산에서 후퇴할 때 우리 고구려의 우수한 무구들이 신라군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아차산 땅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다고 해요.
그럼 지금 그 무구들을 찾아서 쓰자는 말인가요? 아차산에는 신라군들이 있고 이미 제 얼굴은 다들 알고 있어요. 아차산에 들어가는 순간 들키고 말 거예요.
그건 걱정하지 마세요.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우리 대신 아차산에 묻혀있는 무구들을 찾아줄 사람들을 불러두었답니다.
네? 역시 평강이에요. 저는 정말 결혼을 잘한 것 같아요.
여러분, 제 목소리 들리나요? 그쪽에 미리 제가 보내둔 진행자가 있을 거예요. 거기 계시죠?
여러분, 지금 고구려와 온달님이 큰 어려움에 빠졌어요. 여러분이 도와주었으면 좋겠어요. 진행자와 함께 아차산에 묻혀있는 고구려의 무구들을 찾아주세요. 모두 찾아서 진행자에게 건네주시면 온달 장군님이 전쟁에 나가 고구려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 대신 미션을 완수해주신 여러분들께 드릴 작은 보상도 준비해 두었답니다. 여러분, 반드시 고구려의 무구들을 모두 찾아주세요. 꼭 부탁드립니다.